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월간 플래툰 홍편 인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무거운 주제죠.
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관심이 가는 부분이고 우리가 또 이야기할 것도 많고 그래서 계속 에피소드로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 시간에는 지금까지의 이제 전황에 대해서 한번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 그러면 향후에 어떨 것이냐에 대해서 한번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이제는 두 가지 선택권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공세 종말점에 달았을 때 더 이상의 재래식 공격에 의한 공세를 취해서 어떠한 그들의 원래 목표를 달성하는 건 물 건너 갔다고 봤을 때 그들이 취할 수 있는 건 첫 번째는 생물학 무기나 생화학 무기를 동원한 대량 살상 무기로 제압을 하는 경우 내지는 전술핵이라고 그러죠.
네.
소형 일반 자유낙하 폭탄에 핵탄두를 장착한 그런 걸 이제 항공기로 운반해서 뭐 그런 셈이죠.
뭐 리틀보이처럼. 예.
뭐 2차 세계대전의 리틀보이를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전술핵을 어느 지역에 떨어뜨려 가지고 전쟁 의지를 갖다가 꺾는, 그게 이제 첫 번째의 어떤 선택지가 아닐까 하는, 굉장히 지금
그렇죠.
예.
마음이 무겁습니다만 그렇고, 또 하나는 포기를 하고 진짜 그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돈바스 지역을 완전 요새화해서 우크라이나로 볼 때는 절대 건들 수 없게끔 한 상태에서 어떤 협상을 통해서 돈바스 지역을 차지하는
네.
음.
그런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제 두 번째 선택지는 마키아벨리가 했던 얘기라고 알려져 있는데 저 되게 좋아하는 격언이고, 전쟁은 당신이 서서 결정할 수 있지만 전쟁을 끝내려면 당신이 무릎 꿇고 빌어야 된다. 왜냐면 전쟁이라는 게 양쪽의 의지가 충돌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러시아가 그래, 아 됐어, 그만, 나 오늘 여기까지 할게.
오.
야, 우리 먹은 데까지 우리 땅이야, 건들지 마, 알았지? 확 이렇게 한다고 <laughs> 우크라이나가 하겠냐. 근데 일부에서는 야, 인명피해 많이 나고 다 부서졌는데 해야지. 근데 제가 돌려서 얘기해 볼게요. 아까 지난 시간에 경상남도 얘기하셨잖아요. 만약에 일본이 독도를 공격하고 양쪽이 전쟁에 붙어서 우리나라 군인이 한 10,000명, 2만 명쯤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그리고 일본이 야, 독도 우리 땅이니까 건들지 마. 그리고 사람들이 야, 그러니까 독도 그 좁은 땅 지키느라고 사람이 너무 많이 죽었어. 우리 전쟁하지 말고 독도 넘겨주자. 이렇게 할 사람이 있을까요? 누군가 얘기하면 모르겠지만 그 사람 반드시 목 매달리고 말 거예요. 그리고 매국노 되죠.
매국노 되죠.
그리고
근데 그 부분은 말씀하신 분이 맞는데 그 부분은 상황 논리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얘기하는 두 번째 선택지가 될 확률은 지금 러시아 측면에서 이야기했지만 우크라이나 측면에서는 어떤 측면이냐면 우크라이나도 돈바스 지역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이나 국방력이 안 되는 상황에 왔을
그렇죠. 네.
그렇죠.
때는 계속해서 장기전으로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우크라이나라고 무슨 어떤 무한정 자원이 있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네네네.
지금 참고로 젤렌스키 대통령조차도 시점으로 봤을 때 조금씩 돈바스나 크림반도에 대해서는 양보를 할 수 있는 것 같은 어떤 뉘앙스를 비치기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이제 제 생각에는 완전 포기라기보단 저강도 분쟁이 좀 이어지겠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은 러시아로서는 사실 끝낸 것도 아니고 안 끝낸 것도 아니고, 왜냐면 지금 전쟁하면서 지금 이 지역의 기반이 인프라가 완전히 부서졌어요. 왜냐면 징병도 많이 해버리고 그 다음에 지원을 해봤자 여기는 뭐 생산이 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사람 다 빠져나갔고, 그러니까 여기는 군대를 주둔시켜서 지켜야 되는데 이게 우크라이나가 그냥 지켜보고 있겠냐.
그렇죠.
예전에 이제 2014년에 돈바스 분쟁 때는 이제 우크라이나가 뭐 미국도 모른 척하고 다 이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민스크 협정 맺고 밀리는 입장이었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미국이나 다른 국가에서 지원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저강도 분쟁이 이어지게 되면 러시아로서는 그냥 전쟁을 끝낸 것도 아니고 안 끝낸 것도 아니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예. 러시아에서는 그것까지 다 염두에서 그러면 협상 들어가지 않을까요?
당연히 들어가겠죠.
예.
우크라이나 측도 마찬가지로 plan B, C를 다 세우고 있을 거고. 그게 결과론적으로 지금 정 작가님 말씀하신 대로 된다면 그런 가정하에서는 그럼 선택지 첫 번째 선택한 선택지를 이들은 선택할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사실은
그러니까 계속 공갈 협박하고 있죠.
뭐는 얻고 가야 되니까.
예, 푸틀러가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핵 카드를 꺼내들 수가 있고
아니 핵 이야기를 쉽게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놀랐어요.
쉽게 얘기할 때는 그냥 이제 상황 논리 내지는 상대하는 쪽의 어떤 전쟁 의지를 꺾기 위한 어떤 수사적인 표현이 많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만약에 달성한다, 그 자기네 전략 목표를 달성하겠다고 끝까지 달겨들었을 때는 누를 수도 있는, 물론 이제 푸틴 혼자만 누를 수는 없어요.
그렇죠.
뭐 러시아도 당연히
안전장치들이 있겠죠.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복수의 사람이 오케이가 돼가지고 버튼을 누르게 되는데, 그리고 버튼을 누르는 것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략핵을 동원하는데 그런 전략핵을 동원하지는 않겠죠.
예. 예.
정말 그건 아닐 거고 다 죽자는 얘기니까. 만약 그럴 경우에 현실적인 대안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Tu-22나 아니면 미그 31 정도 되는 그런 항공기에다가 탑재를 해가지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전장에 투입하는 게 아니라 또 키이우에 이렇게 떨구는 게 아니라 어떤 다른 지역, 리비우도 사실 리비우 떨어뜨리면 안
떨어뜨릴 수는 없죠. 리비우겠죠.
너무 폴란드에 가까워서.
됩니다. 리비우 떨어지면 다른 식으로 또 얘기를 하겠지만 3차 세계대전 반드시 일어납니다. 거기 떨어지면.
근데 사실 생화학 무기도 그렇고 이미 이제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사용하면 확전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나토에서도 그냥 지켜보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사용했다는 얘기는 이제 러시아 입장에서는 전쟁을 끝내거나 원하는 의도대로 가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때부터는 복잡해지는 게 당장 사람들이 깜빡 잊고 있는데 그 상트페테르부르크 앞에 있는 발트해는 다 폴란드도 있고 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나가요. 여기에 기뢰 깔면 문제 복잡해져요.
예.
일반인들에 대해서 설문을 한 거지만은 미국 시민을 상대로 설문을 한 거에 보면 결과는 우선 미국이 참전해야 된다는 의견이 60%가 넘고요. 그 다음에 더 놀라웠던 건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거라는 게 80%예요.
아.
일반인 분들이지만.
아, 그래요?
예, 그런 정도로 굉장히 지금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각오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얘기는 사람들이 그것도 사실 감당하겠다. 만약에 이거를 원하지 않으면은 우리 참전하면 안 돼. 3차 안 날 거야라는 식으로 여론조사 나왔을 텐데 3차 대전 일어날 것 같고 핵무기를 쓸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했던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 일어날 것 같고 요거까지는 감당할 수 있다.
예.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이제 쓰면은 확전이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 예. 그 뉴스를 인용해서 좀 여러 가지 정보를 종합해 봤을 때도 러시아가 지금 상황에서 절대 자기네들 군대가 쏟아낼 거라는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또 보면 확정될 가능성도 사실 염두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러시아도 좀 허세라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 게 막상 푸틴이 지금 러시아군 병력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거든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지상군이 30만이 안 되는 군대에서 15만을 투입했다는 건 긁어서, 그러니까 전면전을 안 하고 긁을 수 있는 병력은 다 긁은 거예요.
예.
그런데 아직도 예비군 동원도 안 하고 있고 뭐 계엄령 낸다고 그러니까 불이 나키가 아니라고 그러면서 징집병원 동원 안 할게 이런, 물론 사실은 아니겠지만 그런 식으로 막 국민을 달래는 수사까지 할 정도면은 지금 푸틴 입장에서도 이게 여론의 눈치를 안 보고 할 수 없는 전쟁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예비군 동원한다 그러면 상당한 반란이라고 할까요?
대탈출이 일어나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이 분명 일어날 수 있고요.
그렇죠.
이게 병력 부족이 너무나 심각한 게 아르메니아 있지 않습니까? 아르메니아 주둔군이 러시아 입장에서 꼭 필요했거든요.
예.
그죠.
왜? 근데 지금 주둔군조차 전선에 투입돼가지고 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제르바이잔에서 침공을 했어요.
아제르바이잔 슬금슬금. 네.
벌써 했어요. 24일자로
어.
네.
침공을 해서 러시아가 이제 아제르바이잔에 얘기했죠. 아, 나가라.
나가.
근데 말로 나간다고 누가 나가나.
안 나가요.
안 나가지.
이젠 안 나가. 왜? 그런 걸 봤을 때 러시아가 힘이 없거든, 지금.
거기다가 조지아도 지금 나토랑 연합훈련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파지아나 그 조지아가 이제 어떻게 보면 조지아 입장에서는
네.
예.
빼앗겼다고 하는 그런 공화국들을 되찾기 위해서 지금 군이 움직이고 있다 얘기가 있고.
오히려 지금이 저런 찬스로 여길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쪽에서는.
지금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카자흐스탄은
맞아요. 카자흐스탄.
얘기가 달라요. 카자흐스탄부터는 규모가 다른 국가예요.
예.
그런 엄청난 국가가 반러 쪽으로 가고 있다.
반대쪽으로.
예.
그렇죠.
속된 표현은 블루팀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지금 어느 정도로 러시아군이 지금 병력이 부족하냐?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해군 보병 병력들까지 지금 그쪽으로 가 있어요, 지금.
완전 끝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서방의 그 분석가들, 그 군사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나 서방의 군대들은 전략적이나 전술적인 측면에서 항상 그 20% 이상의 병력을 그 부대나 그 군에서 소진을 하면 거의 공세종말점이나 내지는 그 단위 부대는 단위 제대는 전멸이라고 판정을
그리고 이제
음.
내린다는데
전투 불능
그러니까 전투가 더 이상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것이 러시아거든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다른 전술을 또 쓰고 어떻게 보면 인명을 전쟁이라는 측면에 봤을 때 등한시하는 러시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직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또 이해가 안 가는 게 2, 3만 명 정도 인명피해 났는데 병력이 100만이에요, 걔네가. 지금 뭐 옛날 구소련 같이 막 300만 명, 400만 명, 500만 명 이러고 만약에 모자라면은 그냥 징집해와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인명피해를 무시할 수 있는 건지 저는 그게 저 이해가 안 가고요, 지금.
뭐 인해 전술로 갈 수도 있는 거.
페이퍼상이긴 합니다만 지금 홍 편집장님 말씀하신 100만, 정확하게 숫자가 나올 수는 없지만 90만 명 가까이라고 판정을 하고 있어요. 육해공 부대에 어떻게 보면 지상군의 포션은 20만 정도고 여기에 참전한 부대가 13만, 아주 많이 봐가지고 15만 정도가 참전을 했어요.
나름 최정예 아니에요?
최정예고 거의 이 부대의 20%는 지금 녹아났어요. 뭐 장비, 인원, 물자, 보급, 뭐 이런 멘탈까지.
멘탈.
그렇기 때문에 서방에서는 공세 전말점이라고 보는 건데 러시아가 계속 이 부분을 장기전으로 끌고 갔을 때에 우려되는 점 하나는 결국에 가서는 핵을 사용하지 않을까.
어.
아, 그게 최악의 그 문제시는.
어.
그렇게 되면 제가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3차 세계대전으로 번지지 않을까.
아.
이럴 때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아니 이게 우크라이나 내에서 만약에 핵이 폭발을 하게 되면은 우리들이 생각했을 때는 폴란드 쪽이나 이런 데 피해가 가는 거 아니니까 뭐 전술적으로 쓴 거 아니냐 뭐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은 이
근데 지금 문제가 핵이라는 거는 위력의 문제, 물론 위력도 있고 뭐 인도주의적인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상징성의 문제예요.
그렇죠.
핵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거는 만들어 놨지만 이건 정말 만들면 안 될 걸 만든 거기 때문에 없애지는 못해서 쓰진 말자라는 게 냉전이 끝난 다음에 핵보유국들이 정한 일종의 컨센서스예요. 그런데 그걸 어기고 핵을 썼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국제 질서의 틀 하나를 완전히 뒤흔들어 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용납하고 아예 우리 피해 없으니까 봐줄게 이러면은 이거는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무서운 얘기 중에 하나가 푸틴의 세계관을 엿볼 수 있는 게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 다음 우리는 발트 3국에 들어갈 거고 폴란드를 갈 거고 몰도바를 갈 거예요. 우리가 상상만 했었던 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까지 러시아가 가려면 결국은 어떻게 해요? 핵 나토랑 붙어야 되고 3차 세계대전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토랑 붙어야죠.
아.
이렇게 되면.
그랬을 때에 과연 우리가 이쪽 그 서방 진영 쪽 나토 쪽에서는 어떠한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일단은 지금 수사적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네가 그것을 하면은 반드시 응징을 할 거다라는.
그리고 쓸 때 이게 사실 굉장히 정치적인 무기이기 때문에 딱 한 번 얘기하고 그때 쫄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많이 얘기해 버렸어요. 그 다음에 메드베데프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야 이렇게 돼서 우리가 쪼개지면 이 핵 무기 니네 감당할 수 있어라는 식으로 이제 더 이상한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그 얘기도 했죠.
예.
그걸 또 이상하게 해석하는 기도 하는데 저는 정 작가님 해석대로 지금 해석을 했어요.
네네. 예. 그러니까 니네가 우리를 찢어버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찢어지면 핵을 이렇게 나눠 가지게 되면 통제가 안 되면 니네라고 멀쩡할 것 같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옛날에 그 닉슨 대통령이 워터게이트 때 나는 사기꾼이 아닙니다.
예.
굉장히 실수를 한 거예요. 이거랑 똑같은 거죠. 핵무기를 쓸 거였으면 그냥 우리 쓴다.
예.
언제까지. 어느 선 넘으면 쓰겠다라고 딱 명확하게 얘기해야지 그냥 감정적으로 우리가 핵이 없는 줄 알아? 라는 식으로 얘기하면 사람들이 이미 이제 안 듣죠.
예.
네.
그럼 만약에 확전이 된다고 하면은 과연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요?
야, 참 예측이.
다만 확전이 된다고 했을 때 재래식으로 갔을 때는 러시아는 정말 승산이 없는 게요.
그렇죠.
폴란드만 해도 상당한 기갑력을 갖고 있습니다. 전차만 해도 800, 900대가 넘어가는데 이것이 다 페이퍼상에 있는 게 아니라 실전
그 정도 있죠. 예.
실제
부대들이 다 있습니다.
러시아가 아닙니다. 폴란드는.
예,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가 아닌 거죠. 예, 우크라이나는 기갑력이 소진이 됐지만
그렇죠.
네.
폴란드는 그거의 몇 배의 기갑력을 갖고 있고,
게다가 지금 대다수가 독일한테만 레오파르드 2 계열이에요. T-72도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도 미국을 위시한 그 조기 경보기랄지 뭐 RC-135 그 정찰기들이 뜨고 있고, 그리고 글로벌 호크가 돌기 때문에 그렇죠.
그거 완전 맵에 키고 하는 거네요?
지상, 하늘 모든 데를 다 정밀하게 보고 있는데 거기에 완전히 그 네트워크화된 그 공군력이 나토 공군이란 말이에요. 그 나토 공군력에 러시아가 지금의 같은 상황을 보인다면은 녹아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우크라이나 상대로도 이렇게 꽉 잡지 못하는 러시아 공군이 나토 공군 밀고 올라오면 그걸 못 막아요.
나토 공군의 주력은 어떤 기종인가요?
많죠. 많은데 우선 이제 그 미 공군의 기체들이 많은 부분 아직도 유럽에 있습니다. 영국의 레이큰 힉스 기지에 있고, 또 독일과 이태리, 예, 그리고 이제 물론 파견도 가 있는 그 발트 3국에도 파견이 가 있고 이랬습니다.
람슈타인 공군기지. 네.
또 하나 이제 그 한 축을 이루고 있는 게 바로 나토의 한 축을 이루고 있는 독일이랄지 프랑스의 공군력들입니다. 프랑스는 뭐 늘 아시듯
라팔.
라팔.
라팔이고, 그 다음에 독일 같은 경우도 타이푼이 주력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4.5세대 이상 기체들로 전부 나토군의 주요 국들이 공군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미국이 F-35하고 F-22까지 또 끌고 갈 테니.
당연히 끌고 가겠죠. 심지어 F-35는 유럽의 그 영국의 레이크닉스 기지에 파견됐었고 파견이 되기 시작했는데 부대를 그 495 전투비행대대가 정식으로 창설이 됐는데 이게 터져가지고 지금 폴란드로
예. 다시
그렇죠.
그 전진 배치까지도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재래식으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지 않지 않느냐.
그러니까 핵을 동원하지 않는다는 전제로 이제 하게 되면, 왜냐하면 뭐 나토나 미국도 핵을 쓴다고 얘기하면 이제 러시아도 핵을 쓰지 못하면 간단해요.
왜냐하면 러시아가 연전연패니까.
폴란드나 벨라루스로 들어가면 돼요.
벨라루스는 아마 그냥 순식간에 무너질 거예요.
예, 그러면 그냥 문 열어주고 어서 오세요 할 거고요.
그럼.
그다음에 지금 간과하고 있는데 저기 프랑스의 그 항공모함이 드골이 지금 이제 그 터키 근처까지 그리스에 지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리스에 있어서 지금 마리우폴을 구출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나토의 또 하나의 강점이 해군이거든요.
그리스에 있어요?
해군이 한쪽은 지금 저기 터키랑 얘기해서 흑해로 들어가면 흑해에 있는 지금 흑해함대는 아무것도 못 해요.
그렇죠.
예.
거기에 발트해까지 막아버리면 진짜 러시아의 유럽 쪽 물길은 다 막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건 조금 가정이 좀 많이 가긴 했지만 사실 태평양으로 오게 되면 지금 태평양 다 비어 있어요. 블라디보스톡이랑.
그럼 지금 그래서 일본이
예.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정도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뭐 정보들이라는 게 한쪽으로 막 쏠리다 보면 너무 극단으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동부군구를 이야기하는데 동부군구는 그렇게 많이 차출이 안 됐습니다. 동부군구마저도 차출된다면 러시아는 정말 말씀대로 그 지역, 그러니까 태평양을 위시한 지역들, 쿠릴 열도 이런 거 다 내줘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동부 공군도 근데 그닥 그 전력이
근데 동부군군은 아직 그 쉽게 얘기해서 이 일본 및 중국 등을 견제하는 병력 아직 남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또 딜레마인 게 러시아로서는 전병력을 다 몰아넣을 수가 없어요, 우크라이나에.
아, 근데 우리가 흔히 종이호랑이라고 러시아를 지금 이런 지금 상황에서 평가절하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경계해야 된다고 보는 게, 전장 상황을 아무 준비 없이 그냥 푸틴의 하나의 그런 어떤
그건 맞습니다.
명령
이념, 자기가 갖고 있는 이상한 그 논리로 갑자기 침공한 명분 없는 전쟁이기 때문에 이랬던 거고요. 사실 요소 요소에 제대로만 그 전력을 투입한다 그러면 러시아의 전력은 상당한 부분이고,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제 결론 부분을 여러분들께 한번 같이 한번 논의해 보려고 그러는데, 그렇다면은 결국 러시아는 재래식 전력을 안 할 거고요.
그럼요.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게 생화학전인데 이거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됩니다.
절대 안 되죠.
특히 기후, 날씨 조건이 맞아야 돼요.
뭐 바람이라든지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고, 이거 한다 그러면은 네, 그렇게 되고요.
사람 취급 못 받죠.
그 다음에 그와 똑같이 전략핵, 나 지금 방금 얘기하신 그 이런 것들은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예.
아니,
다 죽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러시아가 한 100배쯤 큰 나라랑 싸우다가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공격한다.
예.
그렇습니다.
이러면 되는데 우크라이나 하나 가지고 쩔쩔 매다가 이걸 쓰면 네.
그러니까 결국은, 예, 그래서 제 생각엔 결국은 초반에도 얘기 드렸지만 전술핵이에요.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데
근데 이게 사실 2월 달로 시간을 돌려보면 아, 안 들어올 거야. 아, 미쳤어. 그냥 왜 쳐들어가겠어? 라고 다 그랬고 심지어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도 그랬어요.
아니요.
근데 그렇죠.
전문가들 대부분이 다 그랬어요. 예.
그리고 쳐들어가서 야 그래 안타깝지만 3일이야. 3일 컷 이랬는데 이거 한 달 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예측이라는 게 전장의 안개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요.
워포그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예측을 불가능하게 만든다라는 얘기인데 이 전장의 안개가 가장 짙게 깔려있는 지역이고요.
어.
우리가, 예, 여기서 맞는 말씀이시고 예측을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예측을 또 맞춘다든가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흘러갈 어떤 조건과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갈 수 있다 하는 것들을 한번
네. 그렇죠. 네, 최악의 경우. 네.
그렇죠.
이야기 나눠본 건데, 그랬을 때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전 저래 러시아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이거 안 됐을 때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게 전술핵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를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번 방송을 통해서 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도 예.
정상적이면은 못 쓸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겠죠. 전술핵을 쓰면 얻는 것보다 잃은 게 많을 테니까.
그렇죠.
하지만 앞에 예측들이 다 틀렸다는 거 감안하고 푸틴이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선택들을 계속 해왔어요.
음. 음.
그런 걸 보면은 사실 좀 우려스럽죠.
우려스럽죠.
거기에서 그 푸틴이 침공했던 가장 전제 조건 하나, 유럽 특히 나토가 뭉치지 않을 거다. 아직도 2010년 이래 신속 대응군을 만든다고 해놓고 아직도 합의가 안 돼서 안 만든다. 그럼 너네들은 절대 단결이 안 된다.
예.
이걸 전제로 깔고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해버렸어, 그
예.
근데 그게 아닌 거란 말이에요.
속에.
이랬을 때 섣불리 그들은 분명히 알고 있고, 아, 전술핵을 쓰면 돼, 이런 걸 알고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망설일 거고, 우리가 뭐 모두 바라는 바는 여기서 이제 전쟁이 이제 종식이 돼야 되는데 그걸 쓰지 않길 바랍니다마는
예.
그렇죠.
그런 현명한 생각을 했으면 해요. 그러니까 예.
했으면 공격을 안 했겠죠.
했으면 전쟁 안 했죠.
예.
지금 사실 푸틴이 이성의 끈이 요만큼 남아있으면 전술핵은 못 씁니다. 근데 문제는 얼마나 남아있냐가 문제인 거죠, 지금.
자, 푸틀러 정신 이상이라는 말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속은 모르는 거고요.
아이고.
이 전쟁이 종식이 되려면 결국 푸틴을 움직여야 되고, 그죠?
그러니까 다들 얘기하는 거 보니까는 푸틴을 어르고 달래서 뭐 하나 지어주고 끝내야 하는 게 맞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예. 그럼 또 뭐 제가 보기에는 제2, 제3의 우크라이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그렇죠.
만약 그렇게 되면. 그래서 결국 둘 중에 하나가 완전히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긴
예.
아, 참
합니다.
아니 얼마 전에 보니까는 20만 명 모아놓고 연설하고 막 그렇게
안타깝네요.
자긴 1,600만 원짜리 옷 입고 왔어.
하던데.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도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 있는 거 보면은 언론 통제를 참 기가 막히게 하고 있다.
언론 통제도 통제고 러시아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아직까지는 푸틴이 없는 러시아가 과연 정상일까라는 우려를 하고 있는 게 90년부터 2020년 그 30년 사이에 푸틴이 집권한 20년 동안만 그나마 사는 게 좀 정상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푸틴이 사라지면은 그나마 요만큼 있던 안정이 무너지는 거 아니냐는 공포가 굉장히 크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다 그 올리가르히 그 신흥 재벌들을 키워놓고 그렇게 해서 좀 안정화 시켜놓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은.
노년층은 말할 것도 없고 그 40대 50대도 70년대 80년대 학창 시절이나 뭐 젊은 시절에 엄청나게 잘 나갔던 소련, 옛 소련의 그런 그 위용, 자기 나라가 그렇게 세계를 좌지우지했던 그 시대로 돌아가면 좋겠는데 그때는 좀 살았거든요.
향수.
또 그래서 그런 것을 푸틴이 해줄 수 있다라는 걸로 이제 푸틴 20년 집권의 지지자, 푸틴의 지지자들의 어떤 희망인데 그것들이 현실을 보게 되고 지금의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을 진짜 받아들이게 되고 이랬을 때의 후폭풍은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예.
저는 그거 하나를 바래요.
사실 예, 단기적으로 힘들 때 장기적으로 그럴 수가 있는 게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만 단위로 전사자가 생기고 부상자가 그만큼 나오고 거기 PTSD 걸린 그 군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돼서 전복이 되는. 그렇죠.
그 가족들까지 생각하면 지금 이미 제 생각에는 알아서 지금 어떤 반정부 여론을 알아서 키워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푸틴이 지금 거의.
아무리 언론 통제를 한다고 해도 러시아 시민들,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 방송이 막 제각각이에요. 언젠간 뭐 거의 성공했다고 했다가 뭐 1단계가 뭐 성공됐다고 했다가 금방 끝날 것 같았는데 한 달 걸렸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좀 더 뭐 병력이 모자라가지고 만약 예비군 동원한다 했을 때 그게 이제 문제가 커진다는
예.
지금 어떻게 구소련도 결국은 아프가니스탄에서 실패한 것 때문에 무너지기 시작한 거라고 봐야
얘기예요.
예.
되거든요.
이미 20만 명이나 러시아인들이 빠져나왔다라는 뉴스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도망 나왔죠.
예, 그거. 그리고 심지어 우크라이나 포로로 잡힌 러시아 군인이 집에 전화했는데 안 믿는 부모들도 있고.
안 믿죠.
그
그러니까 지금이야 안 믿지만 이제 시간 지나보세요. 결국은 믿기 싫어도 믿어야 되는 현실이거든요. 그건.
자, 이제 뭐 결론을 내야 될 시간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3차 세계대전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현명한 판단을 러시아가 하길 바라고 지금껏 이루어놓은 것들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거에 대한 어떤 자존심 다 내려놓고 실패한 건 실패한 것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러시아가 살 길인 것 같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런 어떤 이야기도 해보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러면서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고요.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